삼월 구일 대선일이 밝았다. 일찍 일어나서 근처 초등학교에서 투표를 하고 왔다. 동네 사람들이 다 똑같은 투표소로 가고 있어서 쭉 따라가다 보니 도착. 오전 일찍 나와서 투표소가 그리 붐비지 않았다. 거의 오 분 만에 투표 마친 듯? 투표 끝내고는 오랜만에 연남동에 놀러갔다. 요새 커피를 많이 마셨더니 몸이 잘 안 받는 것 같아서 이날은 따뜻한 티 위주로 몸보신했다. 오랜만에 빠에야가 먹고 싶어서 간 엘비스텍. 명란 파스타와 해산물 빠에야를 맛있게 먹었고 샹그리아까지 마신 성공적인 식사. 식후 산책하다가 좋은 카페를 발견했다. 조그마한 과자들을 한두 개씩 먹다 보면 감당할 수 없는 곳. 커피도 괜찮은데 양이 좀 아쉽다.
다른 날 더 배트맨도 보러 다녀왔다. 압박적인 러닝타임에 화장실 두 번씩 갔다가 입장. 호불호가 갈리는 영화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재밌게 봤다. 근데 워낙 분위기가 어두워서 백칠십육 분 동안 거의 깜깜한 화면만 보게 된다. 어르신들은 그냥 못 보실 듯? 그리고 배트맨 역 로버트 패틴슨이 진짜 대박 잘생겼다.
여기야.
요새는 집에서 요리를 많이 해먹고 있다. 집 근처 김치찜 맛집에 빠져서 엄청 배달시켜 먹었었는데 아무리 저렴해도 해먹는 것보단 비싸서 식비 절감 차원에서 요리를 한다. 진짜 오랜만에 닭백숙을 해먹었는데 한약재 이런 거 다 빼고 거의 닭만 끓여 먹어도 역시 맛있다. 그치만 백숙의 메인은 사실 닭국물에 끓여 먹는 닭죽 아닐까? 닭죽 끓이기 전 양파까지 썰어서 넣으면 더 맛있다. 이날의 메뉴는 김치볶음밥. 사실 파기름은 만들 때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다. 완성! 이날은 돼지고기 김치찌개.
먹는 데에만 진심인 것처럼 보이지만 나름 홈트도 하고 있다. 요즘은 다니던 폴댄스 학원에서 확진자가 나와서 집에서만 운동하는 중. 운동이라기보단 사실상 스트레칭 정도만 하는 것 같다.
자극이 너무 과하게 느껴지는 분들은 몸통을 조금만 뒤로 보내셔도 괜찮아요. 천천히 호흡하면서 늘어나는 느낌 내볼게요.